얼굴 한 번도 안 봤는데 선물 사주셨어.
아니, 왜 안 되냐?
이게 뭐야? 어디 찍고 있어?
조이스틱 이렇게 내리면.
아니, 얘가 지금 아, 이렇게? 아, 이거 어?
첫 월급이에요?
네. 첫 월급 뭐에다 썼어? 아니, 뭐에다 쓴 게 아니라 오늘이 월급날이잖아.
네.
<laughs> 오늘 반토막 나면 안 되지.
아니? V인데?
손을 지금 이렇게 에다가 이렇게잖아. 근데 이거잖아, 지금.
V야. 이거 왜 웃으면서 한 거야?
뭐 있었냐면
필요 없는 상황. 뭔가
뭔가 약간
한 장 넘겨주시면 A, B, C, D가 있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내가 만약에 감정 표현도가
아니, 이불.
이불을 왜 가져와?
<laughs> 자기 물.
어? 자기 이불을 왜 가져와?
아, 자야지.
아니, 잠시만.
약간 본인 의견이 별로 없대요.
아니, 거기 이불인데 이불을 왜 가져와?
우유부단하다라는 소리를 좀 많이 들으시고.
진짜 가져와.
생각이 많다.
응.
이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옛날에 했던 일반
잘 나온 거
11시 50이 아니고 35분이고요. 이제 자러 가고 있습니다. 너 뭐 먹을 거야? 내가 배가 엄청 고프다. 그치?
도포하실 때 최대한 빗질은 도포하기 전에 하시고 약제 도포하면서는 빗질 많이 하지 마세요.
왜 치킨데이요? 뭐 치킨데이래?
지레 내 머리 아니긴 하지.
우리 5분 안에 도포 끝낼게요. 5분 안에. 5분 안에 끝내주세요.
가능?
이게 중간고사랑 뭐가 달라?
어, 그니까.
가능?
난 지금 시험을 보고 있다.
스트레스 받아서
5분 안에.
최대한 안 하게 빗질 하지 마세요. 많이.
골무원종.
진짜 골목이네.
머리 1, 0.5 대 몸 8.
빗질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. 네. 바르기 전에 빗질 괜찮아요.
나머지.
바른 다음에는 빗질 너무 많이 하시면 큐티클이 많이 망가져요.
면봉임.
아, 간지러. 오, good, good.
레전드.
아니 왜 그러냐면은 내가 두피가 따가웠었거든 방금.
아.
계속.
야, 헤어 에어전 여기 한다. 너 화장 지워줄 수 있어?
아 뭐 하냐고요.
왜 얼굴이 안 보여?
진짜 부드러워.
저 거기 SP 있어요?
이게 한 세트가 7개인데 이거랑 딴 게 없어. 이게 쌍으로 해가지고 같이 놓으셔야지 안 잊어먹어서.
몰라.
유경이도 약간 확신해.
우리가 진짜 엄청 웃긴 영상들 많이 받아놨어.
안녕. 진짜로? 일단 저 오실 준비하고 빠이빠이.
어,
인사하세요.
안녕.